오늘 소개할 무기는 New War를 클리어하셔야 얻을 수 있습니다. 무한의 화살을 가지고 있는 마법의 활 나타루크에 대해 알아봅시다. Sentient 제 활이면서 할아버지의 손주를 생각하는 마음이 가득 담긴 최고의 물건입니다. 발사 방식도 세 가지나 가진 이 엄청난 활의 stat을 알아볼까요? 우선 기본 스탯과 빠른 발사입니다. 상확 삼십 퍼센트, 치확 이십 퍼센트의 준수한 스탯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정합 사격입니다. 상확 오십 퍼센트, 치확 육십 퍼센트로 정합 사격의 경우 엄청난 스탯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합 사격의 경우 에임 칸에 있는 표시가 full charging되기 전에 쏘면 나가는 사격입니다. 차징하다가 색이 노란색으로 변하는 순간이 정합 사격입니다. 다음 차징 발사입니다. 상확 오십 퍼센트, 치확 오십 퍼센트이므로 차징 발사도 좋은 스탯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한의 화살과 함께 엄청난 스탯을 가진 나타루크의 모딩에 대해 알아봅시다. 모딩 구성은 이렇게 하였습니다. 먼저 multi-shot을 올려주는 Galvanized Chamber입니다. Multi-shot 모드는 필수이며 Galvanized가 없는 경우 일반 Split Chamber를 사용합니다. 다음은 치확을 올려주는 모드인 Critical Delay입니다. Critical Delay 대신 Point Strike나 Galvanized Scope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다음은 연사력 모드들입니다. 나타루크의 차징 속도가 답답할 수 있어서 추천하는 모드이며 자신에게 맞는 연사력 모드를 사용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모드는 이 두 가지입니다. 모딩에는 정답이 없으므로 자신에게 더 맞는 모딩을 하시면 됩니다.
모딩 다음에는 역시 강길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빨크와 주크의 향연이 펼쳐집니다.
매직 에로라서 화살도 무한대라 마구 쏘면 됩니다.
정합 사격의 능력은 정말 살벌합니다. 어콜라이트를 잡는 모습입니다.
어콜라이트도 화살이 박히면 힘을 못 씁니다.
Corrupted만 괴롭히면 좀 그러니 Grineer도 괴롭힙니다.
비질란티 효과로 치명타 강화가 터질 때마다 짜릿해.
줌하면서 쏘는 게 편하시면 Galvanized를 쓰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장점: 정합 사격의 능력치가 매우 좋음. 차징 사격의 능력치도 좋음. 화살이 무한이라서 걱정이 없음. 피해 판정도 좋음. 퀘스트만 깨면 얻을 수 있음. 단점: 얻는 퀘스트가 거의 엔드 컨텐츠. 정합 사격 차징 때문에 귀찮음. Bullet Attractor 총알 끌어들임에서 튕겨나감.